동네놈들. 진아, 하여튼 요번에도 잘 해주면 돼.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 이쪽에 앉아.
안녕하세요.
너랑 둘이 친구야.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송기현이라고 합니다.
기현아 반갑다.
아, 예.
일단 여기 앉아. 일로 와. 일로 앉아.
야, 오, 엄청 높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뭐 싸움은 근육으로 하는 건 아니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기 둘기형 배 보이죠?
네.
다 코어통이에요.
아,
야, 하여튼
기훈 씨 맞죠?
네, 맞습니다.
저 안양교입니다. 양교.
양교.
말 편하게 하면 저 편하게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 편하게. 네.
오늘 저는 유튜브 활동명은 둘기라고.
아, 비둘기?
예. 예.
아, 저보다 형님이시죠?
형,
나랑 친구야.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좀 꼰대 스타일이라서 뭐 쫄고 이런 거 없거든요.
네네.
그냥 말 편하게 할게.
아, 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래.
아니 근데 얘가 지금 술을 안 먹어.
아, 운동하고 그러면 근데 술 안 먹고 하긴 하던데.
그 지금
지금 뭐 식단 중이거나 그런 거예요?
어, 아닙니다.
그러면 그냥 겁쟁이란 얘기 아닌가?
아, 먹겠습니다. 한 잔 따라 주십시오. 예.
그래.
따라서 먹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행복하십시오.
아이고 군대야? 왜?
오. 아, 얘도 헬스 열심히 하거든.
오. 오. 아, 리액션이. 아.
뭐야?
야, 기은아.
네, 바로 먹겠습니다.
야, 먹을 거 확실하게 먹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먹겠습니다, 형님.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시원하게.
아니야, 아니야.
갑니다, 형님.
아이 참.
오!
야, 알아서 먹게 놔둬 임마.
맞아.
뭐 그거를.
아.
야, 기강을 우리가 잡아야 돼. 아니, 이걸 있으면 바로바로 때려.
둘기 형만 꼰대인 줄 알았더니 주공 라인이 다 꼰대네. 왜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잔 하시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억지로 먹이지 마, 임마.
너 적정량으로 먹어도 되는데 분위기만 깨지 말라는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거야.
아 분위기를 뭘 깼다 그래.
뭐 빈잔 들고 있어.
잘 때 먹을 때까지만 먹고 깨면 돼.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
아, 그 옛날에 축구하다가 만났어.
형 축구공이었어요?
존나 차였지. <laughs> 그래서 얼굴이 작아졌잖아. 존나 맞아가지고 쓰러졌어.
근데 둘이 솔직히 이 정도 덩치 가지고 있으면 진호가 이렇게 한 번 선 넘을 때 좁히고 싶다 이런 생각한 적 있는 거야. <laughs> 솔직히 근데 한 방이면 기절이긴 하잖아.
한 방도 필요 없습니다.
<laughs> 야, 그래도
야, 근데 기은아, 이게 술자리에서 그 형 때리고 그렇게 그건 아니지.
아, 잘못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예, 예.
맞잖아. 여기 앞에 있는데 친구도.
아, 새끼야 그만해 이제. 아, 새끼 왜 이리 꼰대냐?
난 조금 놀랐는데 살짝.
아니, 친구 왔는데, 아니 술 먹는데 분위기 깨는 거.
오.
아우, 나 진짜. 야, 너 먹지 마. 너 먹지 마.
아예 먹겠습니다, 형님. 아예 먹.
안 괜찮아도 먹어.
예.
아, 와.
먹자.
네.
아, 이거 찰랑찰랑 이거 하지 말라니까 이거.
아, 아닙니다.
야, 이게 맞아?
야, 나도 찰랑찰랑했어.
아, 줘봐. 아, 줘봐. 예, 저 맛있겠어.
아야,
아, 저.
야, 근데 형한테 저반 좀 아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야, 많이 먹었어 지금.
취했어 내가 볼 때 취했어. 많이 먹이지 많이 먹.
야, 더 먹어.
빨리 먹어 지금.
아,
야, 오늘 왜 그래 이 새끼.
아니, 더 먹어.
니도 형들한테 말 다 까면서 뭘.
그래, 새끼야. 아유, 어.
적당히. 아, 이 새끼 지금 뭐.
아니 편하게 먹어, 편하게.
예, 뭐, 예, 예.
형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기훈 씨 괜찮아요?
아, 예.
술은 그냥 신나게 먹으면 술이야.
어?
아, 나
아, 알잖아.
아, 예.
마 도란도 한잔 안 하나?
재영이 형 술 원래 안 먹어.
아, 쏘리 안 드시네.
좋아 좋아 좋아.
야, 기현아, 쭉쭉빠리로 먹어, 엄마.
아, 힘들어하네.
먹자.
어, 먹자 먹자.
예, 예.
그래 먹자 먹자.
먹자, 먹자.
건배사 먹자 이런 거긴.
먹자.
아, 저 새끼 왜 그러냐 오늘. 야, 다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이거 아니야 임마.
야, 짜리서
먹자. 먹자.
어우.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유, 이 새끼 왜 저러냐 저.
아이, 씨발.
뭐 씨발?
아니야.
야, 아,
아이씨.
뭐 씨발?
아, 아닙니다.
아, 왜?
야, 중심을 잡자, 기현아.
예.
아, 천천히 먹어 이제 그럼.
아니, 나 봐봐.
이 새끼는 말.
아이씨.
야, 니도 우리말 존나 쌩까잖아 개새끼야.
개새끼야.
뭐 새끼야?
어, 예? 아닙니다.
야, 너 지금 뭐하냐?
아, 아닙니다.
중심 안 잡아?
예.
야, 그래 편하게 먹어.
형님 인생 중심에 잡으십시오.
이 새끼도 선 넘네 이거. 야, 네가 이지랄 떠니까 지금 이 둘이 개 병신처럼 이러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이 새끼야.
저 새끼 왜 저래? 야.
존나 뭐라 하네, 씨발.
야, 욕해봐, 욕해봐. 아, 욕해봐.
아야,
아, 욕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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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욕해봐.
씨발놈아.
어!
어, 야, 야,
아이고, 야, 취했다.
아, 나봐 씨발아.
너 안 잡았어, 병신아.
아, 형 나봐봐.
빨리 와. 나가, 나가. 너 나와.
아이, 씨발놈아.
아, 야, 야, 그만해.
어.
아, 너 뭐야?
아, 유씨. 안양교.
향교 친구잖아.
네가 말았는데.
어, 야, 먹자, 야, 먹자.
아이고, 저.
아유, 왜, 아유.
야, 혼자 두 병 깠어 지금.
야, 잔 갖고 와봐.
야, 또.
갖고 와봐.
뭐, 어떤 자?
잔 갖고 와보라고. 왜 잔 치우고 그래. 너 나랑 친구잖아. 너 나랑 친구잖아. 어, 좋아, 이거 잔.
친구.
에이, 그만, 아니 그만 친구.
야, 못 먹게, 못 먹게, 못 먹게.
저새 왜 저래, 새끼 또. 아.
뭐야, 씨발.
아, 야, 못 먹게, 못 먹게.
아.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진호 잠깐 올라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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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앉아봐.
야, 아니 좋게 와서 그냥
아니, 아니, 좋아.
에이, 친구 됐어.
아, 아우, 친구잖아.
야, 친구 같이.
가만히 있어봐.
아니 같이 먹어.
아니, 조금만 더. 그러면 저기 친구니까 말 편하게.
어.
아니 그 기현아, 그 아니 뭐 이렇게 화났어? 아까 전에 뭐 우리 오기 전에 뭐 그런 거 있었던 거야?
아, 형 오늘 계속 먹으려고 짜증나가지고.
아, 진짜로?
아씨.
그런 말 있잖아. 사자는 배부를 때 사슴이 옆에 있어도 안 잡아먹어. 그러니까 너무 작은 일에 이렇게.
뭐라는 거야, 씨발. 어? 사자 뭐?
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다시 봐. 뭐 사자가 뭐?
아, 잠깐만.
2일.
아, 너무 흥분한 것 같은데 지금. 근데 형님이니까.
아, 예, 형님.
아예 괜찮아.
아, 형님, 아, 형님, 아, 예.
아예 괜찮아. 아예. 아예 이 친구가
아니, 너무
예,
편하려고 하는
형님이니까.
예.
건데.
아, 마시면 안 될 것 같은데. 한 마시.
내가 알아서 할게.
어.
근데 진호가 존만한 새끼 가운데 앉아서 대장질 하다 족같더라고. 야, 우리 좀 가운데 가서 앉자.
아야,
와봐, 와봐, 아, 와봐, 아, 일로 와봐.
나 편하니까.
들어본다, 들어. 아, 아까 이게 말하던 중심이 여기서 잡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진호 와도 친구도 너무 흥분해서 얘기하지 말고 진호 자리.
형, 나 지금 존나 참해. 근데 너 오늘 처음 봤잖아. 뭔데 씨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아니 화라는 건 알겠는데.
연예인 너무 불쌍해.
화 안 나. 나 원래 이래.
아니 그게 아니라.
응. 아, 일로 와. 와봐. 야, 이래저래 하지 마. 진호 때문에 존나 짜증나는데, 씨. 다 있는데. 술을 먹을 때 확실하게 먹어야지.
아니 친구 아니.
존나 뜨겁다. 오늘 나 심장이 존나 뜨거워, 씨발 그냥.
저 안주 좀 먹다니?
갖고 와봐. 너무 멀다. 첫판 좀 갖고 와.
니 뭐 젓가락으로 먹어.
여기서 씨발 어떻게 먹어, 야. 창 던지기 선수야 내가?
아, 내가 줄게, 내가.
그래 너 갖고. 나 친구니까 자 하나 먹고.
아, 괜찮아, 나 안 먹어도 돼.
아, 먹어. 냉도 하나 먹고.
아, 야, 뭐야, 자리 왜 이렇게 됐어?
아니 앉아.
아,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원래 앉아 앉아.
어? 야, 기현아.
왜?
자꾸 선 넘고 이러면 안 돼, 이 새끼야. 알겠어?
어.
그래도 친구도 있고, 씨발, 동생도 있는데 자꾸 그러면 안 돼, 이 새끼야. 알아 몰라, 이 새끼야.
알았어.
아, 오늘 여기까지 드시죠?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예, 여기까지.
야, 여기 잘 먹어라.
얘기해라.
어이, 씨, 미안하다. 아, 미안해. 야, 미안해.
아, 큰일 났네 이거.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이. 야, 마지막 하나 남았다. 잘 먹네, 또 준다고.
아, 난 모르겠다. 오늘 너네들끼리 알아서 해라.
아, 갑시다.
그냥
어디가?
담배.
아, 형님 어디 가는데?
아니,
아, 하지 마.
야.
친구잖아. 저 새끼 하는 말 듣지 마.
아이, 씨발, 진짜.
아니 그래도 그만하라니까.
아유, 왜 그래, 그만해, 그만해.
예.
다시 한번 뜰까?
아유, 그만해,
한번 떠, 한번 떠.
진호야 그만해.
씨발, 진짜, 씨.
그만해.
진호야 그만해.
왜 그래?
오. <laughs>
미안하다. 몰카다.
죄송합니다.
아이 뭐란다. 아 존나 도펠라다가 개참았네.
먼저 가자.
나도 갈래.
기운이 쳤다.
나도 갈래.
아, 형 와봐요. 형만 와봐. 아니, 내가 아까
야, 저 새끼 내가 너 그래도 너 친구라고 아까 세 명 있을 때 내가 개지랄 떨었어.
와, 진짜?
진짜.
졸기 형이 싹 다 해놨어.
야, 근데 저 새끼 힘 왜 이리 세냐? 야, 저 새끼 몇 살인데? 30살 확실하나? 저 새끼 내 꼰나 나 오늘 지랄하면 시원하게 할란다.
졸기 형 같이 가.